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기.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이 학교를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이 나라에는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교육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What is the purpose of the education of the school?
Lwaki tusomesa abaana mu ssomero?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It is the place to teach how to love our God.
Tusomesa abaana bano Kwagala Katonda.
자기가 얼마나 귀중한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 흙먼지를 밟고 다니던 이 아이들이 이제 성경을 배워서 하나님 안에서 자라날 수 있고 이 학교를 통해서 교육을 받음으로써 위대하게 자라날 수 있다는 비전을 저희가 가졌기에 다시 한번 한국 선교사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배당을 통해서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